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명예공장 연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천안의 공장을 소개드려고 합니다. 천안과 평택의 사이에 위치하여 있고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IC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더욱이 1번 국도에서 300m 위치에 있어서 진입도 매우 수월한 곳에 있습니다. 또한 공장으로의 진입로도 불편하지 않으며 공장 앞 마당이 넓어서 물건을 적재하기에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총부지는 447평이며 건물은 124평입니다. 공장의 내부는 큰 작업 공간과 사무실로 사용할 수 있는 3개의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 사무공간입니다. 두 번째 사무공간입니다. 세 번째 사무공간입니다. 공장의 층고는 9m이며 전력은 10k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통이 매우 좋은 곳에 위치한 본 매물의 임대가격은 보증금 3천, 월 300입니다. 문의 있으신 분은 연락 바랍니다.